57.1. 월요일 1일일식 완성되었어요. 오늘은 닭 다리살 구웠고요. 새우롤 3조각이랑 낫또, 감자, 샐러드 먹을 거예요. 자몽은 지금 한 개 까가지고 반은 먹고, 후식은 너츠 파이 이거 몇 조각 넣어가지고 요거트랑 같이 먹을 겁니다.
어제 일요일이어서 새우 관자 파스타를 해먹고 저녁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정말 입 터질 뻔했는데 일단 잘 참고 자긴 했는데 아침부터 엄청 매운 거 땡기고 그냥 월요일이니까 푹 자고 일어나서 다시 생각을 했죠. 오늘 먹을 메뉴에 대해서. 자극적인 걸 먹고 나면 또 단 게 땡길 거고 단 거 막 빵 이런 거 찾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닭 다리살로 변경했어요. 낫또랑 오이랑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열었는데 되게 고소한 냄새 나요. 그리고 이렇게 호박씨랑 아몬드랑 코코넛, 유기농 설탕, 쌀조청 이렇게 들었다네요. 요거를 부셔서 넣기 전에 한 입. 코코넛 맛이 많이 나요. 요즘 아주 그냥 하나씩 군것질하는 맛에 살아요. <laughs> 남편 친구가 인테리어 공사하거든요. 그래서 남편 친구가 2박 3일 동안 있으면서 밥 해주고 막 이렇게 한다고 나름 또 엄청 피곤한 거예요. 주말 내내 허리가 또 좀 안 좋길래 몸이 되게 불편했어요. 요거트에 이거 하나 넣었다고 더 맛있어요.
57kg. 오늘 일일일식 준비했어요. 내장탕에 소고기 추가한 거고 나물류랑 먹겠습니다. 이거 준비하면서 사과 하나 먹었어요.
밥 먹고 배가 안 차서 토스트 한 장 구워서 계란 한 장 올렸어요.
수요일 아침입니다. 56.8. 지금 시간이 11시라서 일단 너무 배고파요. 그래서 토마토 하나 잘라서 일단 식사 준비하면서 하나 먹을게요. 오늘 메인은 삼겹살이에요. 삼겹살 두 줄에 야채구이랑 샐러드, 치킨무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김치 추가할게요.
지금 삼겹살 다 먹었는데 너무 탄수화물 땡겨서 라면 끓일까 밥 먹을까 하다가 밥 요만큼 떠왔어요. 이게 얼만큼 될지 모르겠지만 김이랑 야채들이랑 먹을래요. <laughs> 목요일 아침입니다. 몸무게 재볼게요. 56.7. 식사 준비하면서 참외 반 개 깎은 거 먹을게요. 오늘은 이 비비고 불고기 비빔밥에 버섯, 고기 좀 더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. 오늘 1일 1식입니다. 야채 샐러드, 불고기 비빔밥에 야채랑 불고기 조금 추가했어요. 그 양념이 좀 짜가지고 샐러드는 드레싱 없이 먹을 거고 김치랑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간식으로 군옥수수 맛 아몬드 <laughs> 요만큼만 먹을게요. 56.6. 오늘 1일 1식 완성했어요. 오늘은 육개장 국물 남은 거에 버섯이랑 계란 추가해서 담았고 닭 다리살이랑 연근구이, 브로콜리도 구웠어요. 청양고추 다져가지고 마요네즈 넣고 버무린 거예요. 그리고 샐러드 한 접시.
청양고추 마요 소스 궁금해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매콤한 게 땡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청양고추 넣은 닭다리살. 거부감이 1도 없이 맛있네요. 매운맛이 안 느껴지고 부드러운 마요네즈 맛만 느껴져요. 연근구이 괜찮은데요? 육개장 국물이랑 이 청양고추 마요가 마음을 좀 진정시켜주는 것 같아요. 계속 마요네즈에 찍어 먹게 되네. <laughs> 밥 다 먹고 후식 먹을게요. 제가 왜 이거 자주 먹냐면 이거 기본 요거트보다 칼로리가 높긴 해요. 근데 꾸덕꾸덕하고 맛있어요. 작은 거 몇 개만 넣을게요. 아쉬우니까 조그만 거. 어제 촬영하면서 몇 번을 더 찍었어요. 그러니까 아예 촬영을 하면서 운동을 한 거죠. 근데 이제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에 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아무튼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허벅지랑 여기 겨드랑이 밑에랑 안 땡기는 데가 없는 거예요. 요즘 홈트를 열심히 안 하다 보니까 그거 몇 개 했다고 진짜 운동 효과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도 해보세요. 오늘 식사는 이거 먹고 끝이에요.
제 운동방 꾸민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침대 빼고 옷장 빼고 저기 벽면 공사하면서 약간 선반을 내가지고 이런 공간을 만들었어요. 모니터 보면서 운동을 하고 저의 큰 전신거울. 훨씬 운동 공간이 넓어졌어요. 그래서 굉장히 운동할 맛이 나요. 저희 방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